뭐야 또? 아, 진짜 이게 컨셉 확실해.
소리꾼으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내 이름은 최재구, 직업은 힙한 소리꾼. 공연하며 먹고 살지. 내 얘기 한번 들어볼래? 어느 날은 행사가 잡혀서 설렌 마음으로 공연장 갔지. 옷 갈아입을 곳이 어디냐고 물으니 화장실에서 갈아입으래. 왔다 갔다 차비만 받는 날도 많았고 연초에 공연하고 연말페이 받았어. 열정페이 당연한 것처럼 말하니 돈 벌어서 집은 언제 사냐고. 호호호 사이다. 화장실 핏 딩동 사이다. 조령요 항공자사 사이다. 나를 아껴주세요. 우리가 바라던 사이다. 가자. 사이다. 공연 끝나고 집 가려는데 스테이크 준다니 설렜어. 앉자마자 내 접시를 해먹었더니 그 뒤로 다시는 안 불러. 집에 돌아와서 컴퓨터를 켰는데 공연 댓글이 달려있잖아. 어떤 댓글인가 궁금해서 봤더니 어머, 제 살 좀 봐. 평생 이 노래는 못하겠다. 왔다 갔다 차비만 받는 날도 많았고 연초에 공연하고 연말페이 받았어. 재능기부 당연한 것처럼 말하니 돈 벌어서 집은 언제 사냐고. 호호호호 사이다. 사이다. 악플 받고 와플 줘요 사이다. 자극 주면 탈모 와요 사이다. 나를 아껴주세요.
오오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우리가 말하던 사이다. 시원한 사이다, 시원한 사이다. 좋아.
와, 찢었다, 찢었어.
아니, 같은 컨셉인데 두 번 다 웃기네.
그니까.
이거 들기 쉽지 않은데.
그니까요.
진짜 웃프다.
노랫말을
자세히 들으면 눈물이 나요.
실제 겪었다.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진짜. 아, 연출하는 게.
진짜.
아니, 바로 노라조의 멤버로 들어가도 전혀 손색이 없는 조빈 씨가 너무 탐낼 만한 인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웃프네요.
아, 예.
이렇게 실제 겪었던 거 마음속에 있는 거를 이렇게 담아서 즐겁게 표현하는 거 정말 좋아요. 이 혹시 의상도 그 사이다병 같이 그런 색에 맞춰서 만드셨나요?
아, 이 의상이 실제 노라조가 사이다 무대 할 때 입었던 의상이라고 그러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 조빈 씨께서 입던 의상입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작게 느껴졌군요. 예. 터질라고 그래요 지금. 아, 노라조가 응원차 드린 의상이라고 합니다.
오.
아, 대박.
와, 대박 부럽다. 나 노라조 완전 좋아하는데.
바지도 드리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맞질 않아서 바지는 포기했다라고.
네네.
네.
의상 점수 1점 플러스합니다.
네.
저는 일단 진짜 대단하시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스팽글을 입으면은 안에가 진짜 따갑거든요. 옷이.
아, 입어봤죠, 그죠?
특히 그 겨드랑이 부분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따가워요.
네.
네. 그걸 다 참고 심지어 사람들한테 웃음을 준다는 거가 저는 그거에 대해 일단 굉장히 높이 삽니다. 감사합니다.
따가워요, 겨드랑이?
아, 이게 살짝 따가워요.
아, 살짝 그래요. 예.
일단 최재구 씨는 정말 대체될 수 없는 본인만의 캐릭터가 뚜렷하다는 부분을 좀 좋게 볼 수밖에 없었어요.
독보적인 영역이다.
네.
네네.
너무 많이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요. 최재구 씨도 그 기대감에 대해서 굉장히 큰 부담을 가지고 준비를 그동안 하셨을 텐데.
그렇겠죠.
첫 번째 무대에서 제가 제일 너무 좋았던 게 그냥 뭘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진 않았어요.
까지 빼야 한던디.
이제는 뭘 보여줘야지의 각오가 너무 보였고 티가 안 나야 이게 성공인데 너무 티가 나는 듯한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본인의 무대가 오히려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일 수 있겠네요.
강남 스타일을 매주 쓸 순 없잖아요.
그렇죠.
히트곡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부담도 느껴지고 우리 최재구 씨가 갖고 있는 장점과 매력은 잘 보여준 무대였다고 생각합니다만 노련하게 현명하게 다음 라운드를 준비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명심하겠습니다.
네.
대기실 분위기는 역대 최고잖아요.
더 약간 머리를
진짜. 역대 최고. 진짜.
근데 다른 분들이 너무 잘했어.
죽음의 조였구나.
자, 풍류대장 2라운드 그야말로 죽음의 조. 누가 우승팀일지 가늠하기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먼저 오단혜 씨와 장서윤 씨의 승부입니다. 점수를 보여주세요. 상당한 고득점일 것으로 예상이 됨과 동시에 매우 박빙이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앉아보고 싶다.
나도 top 10이 되고 싶다.
자, 과연 어느 쪽이 더 무대를 찢었던 걸까요?
660 뚫을 것 같아요.
700점 만점에 장서윤 씨와
660 뚫지. 네, 이번엔 뚫을 것 같아요.
와, 뭐야 이거?
와, 오단혜 씨! 와, 오단혜 씨!
대박.
682점이면은 만점에서 18점 빠진 거예요.
최고. 와.
야. 682점이면은
여태까지 최고 점수죠?
Oh my God.
장서윤 씨는 663점을 받고 지금 예, top 10 후보에서 밀려난 거고요.
야, 681을 어떻게 뚫어?
자, 최재구 씨가 과연 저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아니면 새로운 top 10이 탄생하게 될 것인지 최재구 씨의 점수 보여주세요. 괜찮아요. 682점만 넘으면 돼요. 자,
진짜 나쁘다.
왜 나쁘죠? 자, 최재구의 점수 700점 만점에
진짜 나쁘다. 쉽지 않다. 넘나?
노라조 제3의 멤버
넘는가요?
자, 최재구의 점수 700점 만점에
진짜 나쁘다. 쉽지 않다. 넘나?
노라조 제3의 멤버 최재구.
넘는가요?
자, 최재구의 점수 700점 만점에 아, 645점. 아, 645점으로.
와, 웬일이야.
3위에 그치면서 top 10 자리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45점으로 그치면서 3위의 top 10 자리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일단 소감을 좀 여쭤볼까요? top 10 자리를 뜨게 됐네요.
그렇습니다. 그 옛날에 3일 천하라는 말이 있죠. 예, 그렇습니다.
3일보다 오래 갔어요.
예, 아무튼 더 열심히 해서 3라운드에 더 저의 색깔이 더 묻어나면서 더 업그레이드된 무대를 펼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너무 과분한 점수를 주셔서 다음 라운드가 너무 조금 부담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저에게 거는 기대가 이렇게 크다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라운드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오단혜 씨를 top 10석으로 모시겠습니다. top 10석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친구야.
하죠. top 10에 스케죠.
조금 부연 설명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네.
사실 V스타가 648점을 받고 최재구 씨는 645점을 받았지만 V스타는 탈락을 하고 최재구 씨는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하죠.
네.
이 룰의 아주 미묘한 어떤 결과를 지금 우리가 같이 본 딱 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1라운드 끝나고 제가 이제 그 top 10의 베네핏에 대해서 설명했을 때 별로 실감이 안 나셨죠? 근데 이 지금 상황을 보고 실감이 나실 겁니다. 왜 여러분들이 top 10 자리에 있어야 하는지, 어떻게 해서든 이 top 10 자리에 잘 유지하셔서 베네핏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올라가고 싶다.
아시겠죠? 제 풍류대장의 특별한 룰입니다.
고생했어, 재구야.
아시겠죠? 풍류대장의 특별한 룰입니다. 자, 최재구 씨가 어쨌든 탈락을 하지 않게 된 건 그만큼 1라운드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기 때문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너무 미안하고 죄송합니다. 예, 저보다 더 잘하셨는데 이런 규정에 의해서 이렇게 된 것이 참 같은 예술인으로서는 미안하게 생각하고요. 제가 대신 그 몫을 이어받아서 다음 라운드에 전념을 다할 생각입니다.
자, 드디어 이 팀이 남아있습니다. 경연 전에 이미 심사위원 박정현 씨와 송가인 씨가 알아봤던 팀 서도밴드입니다. 자, top 10 서도밴드와 대결할 소리꾼들을 소개합니다.
터미네이터가 망가진 것 같아. <laughs>
우리의 트롤리.
저를 나눠줘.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씩 더 먹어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성시경님이.
아, 진짜요?
성시경님 주신 거다.
먹어야지.
애들 자요.
아, 기다리는 친구들 진짜 힘들겠다.
이적 씨의 노래를 하는
노래 부르시는 거예요? 귀에 호강.
우리가 노래할 데가 없어요, 요즘에.
와.
여기 있으니까 떨린다. 아, 여기가 떨리네. 이렇게 보는 시선이 건방지게들 이렇게 <laughs> 내려보는 거구나, 우리가.
시작해 주세요.
뭘 시작해요? 뭐 이렇게까지 할 일이야, 이게?
야, 우리 스태프들 빠른 거 봐.
와, 대박!
예!
자, 소리꾼의 역습. 이번 참가자는 이적 씨.
아, 여기 모니터가 안 돼요. 대박이다.
리허설도 없는, 와, 진짜 즉흥 공연인데.
와, 멋있다.
진짜 힘든 일정을 소화하고 계신 우리 풍류대장의 모든 소리꾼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그 마음 정말 이해하고. 그대를 만나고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야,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마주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소름 돋아.
그대를 안고서 힘이 들면 눈물 흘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와, 너무 좋겠다. 탑텐들.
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람 때문이란 걸.
내려가고 싶어. 지금 가장 top 10이 부럽다. <laughs>
야, top 10한 보람이 있다 진짜. 와, 이게.
그러게 바로 앞에서.
진짜 대박이다. 나만 보기 너무 아깝다. 우리 애들 너무 좋아할 텐데.
아, 예은이 너무 부러운데 이거?
자, 이어지는 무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 최고의 발라드 가수.
와, 진짜로.
오빠.
피아노 치면서 할 거야? 제가
와.
처음 나의 손끝이 당신을 느꼈을 때 나는 당신의 향기에 취하여 오고 가는 세상 속의 모든 일들 사랑 하나로 멈추었죠. 사랑 하나로 멈추었죠.
드디어 입장하십니다. 미스터
와, 대박이다.
와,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자, 본격적으로 무대를 진행하기에 앞서 2라운드 소리꾼의 역습은 유독 조별로 여러 변수가 많은 라운드입니다. 어느 조의 아, 잠깐만, 숨차.
숨 돌고 하라니까.
형, 그 정도면은 저희도
왜 시켰어?
이겨내야지. 이겨내야지.